2021년도 공익직불금 올바르게 신청하기. 지금부터 준비하세요. 공익직불금 지급 대상 농지 중 실제 경작하는 농지만 신청하기. 경작 중인 농지 중 폐경 면적은 직불금 신청하지 않기. 임차한 농지는 임대차 계약서를 준비하여 신청하기. 공익직불금 신청 전 변경된 농업경영체 정보는 14일 이내 변경하기. 첫 번째, 공익직불금 지급 대상 농지 중 실제 경작하는 농지만 신청하여야 합니다. 직불금을 신청할 수 있는 농지는 신청인이 실제 경작하는 농지, 임차한 농지가 해당됩니다. 직불금을 신청할 수 없는 농지는 본인의 농지를 타인에게 임대한 농지, 농작업 전체를 타인에게 위탁하는 농지, 폐경 농지가 해당됩니다. 두 번째, 폐경 면적은 신청이 불가합니다. 건축물, 주차장, 콘크리트 도로, 묘지 등 폐경 면적 신청 시 직불금이 감액되니 주의해주세요. 세 번째, 임차한 농지는 임대차 계약서를 준비하여야 합니다. 2020년 임대차 계약서 대신 확인서를 제출하신 경우 2021년에는 반드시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공익직불금 신청 전 변경된 농업경영체 정보는 14일 이내 변경하여야 합니다. 농지 임차, 재배작물, 소유자 변동 시 경영체 변경 등록하세요. 변경하지 않는 경우 직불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. 공익직불금 신청 관련 문의는 신청 농지 소재지 읍면동사무소로 문의하세요. 농업경영체 변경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으로 전화주시거나 아그릭스 홈페이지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을 정확하게 하지 않을 경우 직불금 총액의 10% 이상 감액될 수 있습니다. 직불금이 감액되지 않도록 2021년 공익직불금을 올바르게 신청하세요.